AnyDesk 껐다가 다시 한번 켜실래요?
컴퓨터요?
AnyDesk.
아, AnyDesk. 네. 근데 인터넷에 연결할 수 없다고 떠있는데.
아, 그래요? 네트워크 IP를 다시 자동으로 한번 바꿔주세요. 이게 뭐가 있나?
잠깐만요. 네트워크에, 속, 네트워크, 어디로 들어가야 되나요? 속성에 들어가야 되나요? 윈도우 속성에?
아니, 밑에 오른쪽 시계 옆에 보면 네트워크 및 인터넷 연결 설정이 있을 거예요.
어, 네네네.
그건, 네, 그 누르고, 이더넷 누르시고,
이더넷, 네.
그리고 아답터 속성 변경.
잠깐만요. 어답터 속성 변경.
잠깐만요. 네, 속성 변경에서 이더넷 누르시고,
네, 네, 예.
이더넷에서 두 번 클릭하면 속성 누르시고, 그리고 TCP IP 4 있죠.
클릭했, 속성. 네. D, 잠깐만요.
인터프로토콜 버전 4,
네, 인터넷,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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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프로토콜 버전 4. 그래서 자동으로 두 개 다 바꿨어요. 이게 안 먹나 보다.
어, 아니, 이게 자동으로, 자동으로, 네, 확인, 네,
자동으로, 자동으로. 자, 자동으로. 네, 자동으로 두 개 다 하고 확인 누르시면 될 거예요. 넘어가면. 네.
네, 이제 인터넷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연결.
네.
왜 안 먹었을까?
이런 게 사람 죽이는 것 같아요.
뭔가 공유기를 봐야, 이게 공유기를 봐야 될 텐데, 공유기에서.
그러면 공유기를 밑에 봐야 되는 거죠.
우선, 그 아이디어가 아무만 있으면 돼요. 나중에 우선은 돼야 되니까.
네.
우선 핑 안 나가고 있어요, 이쪽에.
핑이요.
네.
그, TTL 128. PC03에서는 계속 뭐 32바이트에 TTL 128 계속 그게 뜨긴 뜨는데.
아, 연결 안 됐나요? 아니면,
아니요, 계속 떠요. 이거는 저기 PC03에서는 그냥 PC03에서 그거 달러 두 개 해보고 그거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해보세요.
192.168.0.10.
이제 네트워크 암호 물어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 네트워크 될 것 같은데 잠깐 여기서 속성에서 우리가 그때 컴퓨터에서 가게 사용자 뭐 만들었냐, 사용자 PC03하고 우리 암호 뭐 만들었죠?
네. 1, 2, 3, 4.
PC04 아이디를 PC03하고 1234를 한번 해보세요. 1234 해보자. 1234.
PC, 어, 암호가 안 들어가지는데.
PC03하고 1234.
아, 잠깐만요. 실행, 확인, PC03. 네, 떴습니다.
들어가죠?
네네.
이런 식으로 이제 PC 아이디하고 PC 사실은 사용자 명이 보통이잖아요.
네,
보통 부산진 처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사용자 명
네,
이게 추가해가지고 사용자 그룹을 만들어서 공유를 만들면 이제 접근이 가능한 이 폴더에 데이터에 이제 이 접근이 가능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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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이거를 공유 폴더를 해가지고 이제 카테고리를 잘 만드셔야 돼요. 이제 그 행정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방송 자료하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카테고리를 잘 만드셔가지고 이제 03은 아마 이게 03은 사용자 해가지고 사용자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런 걸 그냥 쭉 만드시면 돼요.
네, 네네,
공유할 폴더 신청하고 아니 부서를 만들면 좋아요. 이게 행정
네,
밖에 만들어야 되겠다. 이게 보면 여기서 사용자 그래서 여기서 공유 행정실, 그리고 2번 교역자실, 3번 이제 부서별로 관리할 수 있는 이제 인쇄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여기 넣으면 같이 읽을 수 있고 쓸 수 있고 그러니까 이쪽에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우선은 이제 여기서 내 컴퓨터에서 오른쪽 키 누르시면 한번 눌러보실래요?
아,
시작해서 내 PC에서 오른쪽 키 누르면 관리 놓을 거예요.
어디, 잠깐만요. 어디, PC03에서요?
여기서 내 PC에서 오른쪽 키 누르면
잠깐만요. 오른쪽 키 누르면, 예, 예.
눌러보세요.
아, 아, 서버에서요?
네.
예, 예.
관리 눌러서,
관리. 예.
네. 관리 눌러서 사용자, 녹화임 사용자 및 그룹 있죠?
아, 네, 사용자 그룹. 네, 네.
사용자 누르고, 사용자에서 이제 오른쪽 키 눌러가지고 추가하시면 돼요.
어, 여기에서 어디서 추가를 해야 되나요?
여기서 오른쪽 키 누르면 돼요. 여기서.
아, 여기요? 아, 네네네네네.
그래서 오른쪽 키 눌러가지고 사람 이름을 추가하는 게 나아요.
네.
사실은 새 사용자 가지고
아, 새 사용자 해가지고요.
사람 이름하고
네네.
이제 추가하고 암호 추가하고 이제 추가 이제 어떻게 그 사람 어떻게 컴퓨터마다 그 사용자 이름 있고 보통 사용자도 보통 컴퓨터 만들잖아요.
아, 네네. 네네네.
그렇게 만들고 이 두 가지 체크해 주시고 변경할 수 없음, 암호 기간 제한 없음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거나 만들어보세요.
아, 그거 두 가지. 네네네. 아, 여기 사용자 이름을요? 네.
네. 그래가지고 암호 하나 만드시고 컴퓨터 하면 똑같이 하면 그냥 바로 들어올 수 있어요.
네.
그냥 그 바로 가기로 만들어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만들기.
만들기.
그래가지고 닫기 누르시고
네. 아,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룹에 들어가서
각, 네. 그룹에 들어가서,
공유 있죠?
네.
공유에서 오른쪽 눌러서
오른쪽 키 눌러가지고,
그룹에 추가.
그룹에 추가.
여기서 설명을 그냥 류지원이라 쳐보세요.
설명에다가요?
네.
네.
확인 눌러주세요. 확인 누르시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모르겠다.
확인.
다시 공유 두 번 눌러보세요. 아닌데? 아니, 류지현 3명 아니구나. 그래서 이거는 이름을 지워버리시고,
추가. 취소 누를까?
네, 취소 누르고 아까 이름은 류지현을 지워버리세요.
네. 그럼 지우고, 지우고, 추가해가지고,
위에 거는 지우고, 이렇게 추가해서 여기서 류지현
네.
확인.
확인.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확인, 적용 눌러 확인 누르시면 돼요.
확인.
그러면 류지현 아까 사용자 이름하고, 그 사람이 그 컴퓨터 이름하고 컴퓨터 사용자의 그 이름 있잖아요. 이 사용자의 부산진 뭐 제어판 가면,
네네네.
제어판 가면 보통 이제 사용자 이름 있으니까 어디 사용자 계정하고 보통 이제 다른, 보통 이제 계정을 만들잖아요.
사용자 계정? 네. 네네.
보통 이제 그 컴퓨터에서 류지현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네네.
그래가지고 그 류지현하고 그리고 그 암호를 쓰시면, 네,
끌까요? 다음 눌.
이제 보통 이제 이 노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 누르면 다시 만들 수 있어요.
네.
사실은 없이 계정 없이 하면 이제 그 사람 그냥 옛날처럼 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러면 유지연이라는 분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 사람의 이름하고 사용자하고 암호가 똑같으면 그냥 시작해서 실행해서 그냥 192.
네네.
이제 이렇게 하면 하기만 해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 그렇게만 해도,
네, 그리고 이제 이 데이터가 있잖아요. 데이터에서 바로 가게 만들기 하면 바탕화면 바로 가게 만들 수 있어요.
네네.
그러면 바탕화면에 바로 가기를 하면 바로 그 사람 이제 이 권한이 생기니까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사실은 이 IP를 고정을 시켜야 되거든요.
네네네. 네네.
나중에 바뀌면 안 되니까 사실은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지금 아까 고정을 시키라고 바꾸니까 에러 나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네. 음,
이게 보통 보면 이게
자동, 아,
IP를 바꿔줘야 되고 설정을 해줘야 되고, 그래서 공유기에 대해서 어떻게든 우선 난 공유기는 나중에 보고 우선 이렇게 공유하는 게 성공했거든요.
네. 네네.
네, 딴 데서 간사님 컴퓨터로 지금 들어가죠.
네, 제 컴퓨터에서도 들어갑니다.
딴 컴퓨터로 들어가죠.
다른 컴퓨터는 제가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보실래요? 계정하고는 옛날에
네. 다른 데는 192.168.0.11.
0.11에다가 아니면 컴퓨터 이름 어떻게 되지? 잠깐만요.
이게 PC.
이게 부산진 서버 이게 너무 크게 하고 아니면 뭐 부산진 서버 그냥 서버 이렇게 있고 이게 서버.